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의자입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FOMC 일정이 삼 일 정도 남았는데 사전 브리핑을 가져가려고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알트장 느낌이 나쁘지 않았죠. 그래서 비트를 포함한 알트코인들 한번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FOMC 일정은 이전과는 좀 다른 게 사람들의 시선이 점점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것이 관찰 포인트입니다. 일부의 사람들은 경제 냉각을 시키려면 연준의 금리 훨씬 더 올려야 할 수도, 즉 지금 실행하고 있는 칠십오 비피보다 진짜 일 퍼센트씩 올려야 된다라는 시선도 존재하고, 하지만 그 반대로 경제가 많이 무너지기 때문에 이 반대로 일부의 사람들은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고 지금보다는 좀 덜 긴축적으로 가져가고 약간 완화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인물로는 연준 부의장이 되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두 가지 의견이 존재하는 거고, 대부분의 사람들의 의견은 칠십오 비피, 지금의 빅 스텝 또는 자이언트 스텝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 비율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 있는 investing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의 금리 인상 컨센서스가 칠십오 비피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확인을 하시고, 아무래도 이 속도가 너무 빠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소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인상 속도를 좀 체크를 해보면은 기존에는 뭐 천천히 뭐 이십오 비피, 이십오 비피 이런 식으로 올렸던 것에 반해 시기는 좀 빠르더라도 그 올리는 퍼센테이지를 좀 적게 가져갔던 그 예전과는 다르게 지금은 수직적으로 올리고 있다를 뭐 예전 자료들을 보시면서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도 제가 좀 결론을 짓자면은 요즘 많이 떠도는 얘기는 연말이나 아니면 내년 초에는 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 좀 논의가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많고요. 즉 바꿔 말해보자면은 아, 이것을 조금 늦추거나 아니면은 정지 상태, 그러니까 유지 상태를 좀 유지하지 않겠냐, 이것에 관한 논의가 이번 연도 말에, 즉 당장 한 삼 일 뒤에 있는 에프오엠씨에서 슬슬 좀 얘기가 나올 것이고, 그리고 내년 초에는 그런 것들을 좀 구체화돼서 얘기가 나올 것이다 라는 아이디어 또는 의견이 좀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고, 단순히 뭐 금리가 칠십오 비피가 올라간다라는 느낌보다는 그 저번 FOMC 성명서도 한번 볼만한 포인트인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이 기자회견에서 파월 입에서는 어, 완화적인 얘기를 어느 정도로 할 수가 있냐, 이런 것들이 초점에 맞춰질 것 같습니다. 파월이 쓰는 단어 하나하나에 대해서 조금 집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나스닥 차트에 해당하고요. 주말을 지나서 상승세가 좀 꽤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실 때는 상승분이나 아니면 상승 세력이 어, 조정 없이 그냥 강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나스닥의 반등이나 아니면 이 상승 힘이 좀 강력하다라는 것에 영향을 받아서 비트코인도 반등이 나오고 있다고 해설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의 스토캐스틱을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걸 한번 복기를 하자면은 이 영역에서 노는 것은 강세장의 느낌이다. 그러니까 이런 영역에서 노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약세장에서 노는 것은 이 밑에서 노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차트를 보실 때는 강세장의 느낌이 강할까요? 아니면 약세장의 느낌이 강할까요?
당연히 이 차트는 강세장의 느낌이 강하겠죠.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상황에서 상승을 기다리는 것보다 조정을 기다리는 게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 이 차트가 실제로 강세장으로서 이런 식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는 이게 차트적으로 근거를 쌓기가 되게 애매합니다. 물론 지금의 위치가 정말 지지를 받고 저가를 다 드러낸 상태라서 아, 이 정도 하락했으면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건 좋겠지만 저는 이 구간 안에서 조정이 한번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또 그 구간이 유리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 바람대로 뭐 조정이 나온다거나 그런 게 좀 작아서 매매하기가 정말 쉽지는 않지만 저는 단기 차트로는 좀 조정을 좀 생각하면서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강세장이 유지가 된다는 것은 제 생각이 없고 이 구간이 어찌 됐든 간에 저는 조정이 더 유리할 것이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브리핑을 드리는 것에서는 특히나 비트코인의 차트에서는 어, 지금 뭐 조정이 나온다 아니면 상승을 할 것이다 다 제외하고 그냥 시나리오만 제시를 해드릴게요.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삼십 대, 뭐 삼십삼 퍼센트 대 육십육 퍼센트, 일 대 이 비율로 일 차 매수를 가져가고 하락하면 이 차 매수에서는 육십육 퍼센트를 가져가겠다는 의견. 이게 일 번 시나리오고 이 번 시나리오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저는 주봉상 봤을 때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크로스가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이탈시키고 상승 추세로 바뀌게 된다면은 어, 이 번 시나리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주봉으로서 double bottom이라면은 저점이 안 온다는 얘기에 해당합니다. 근데 일 번과 이 번 지금 수준에서 알 수가 없고요. 심지어 여기 봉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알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주봉 확정 받고 그 다음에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주시고 제가 알기 쉽게 좀 그림으로 표현을 해드릴게요. 일 번이 주봉상 이십일선의 저항을 맞고 내려가는 것, 그리고 이 번은 크로스가 일어나서 상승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일 번은 변함이 없어요. 삼 대 칠이건 삼 대 육이건 가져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 번은 좀 변화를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double bottom으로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은 지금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건 삼십 퍼센트건 비중이 솔직히 여기서 두 배 먹는다라고 하면은 어, 두 배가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그 비중이 너무 낮아서 수익분이 낮은 문제가 생긴다라는 말이죠. 그럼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확정받은 아이디어 없고 단순히 오일선이 조금 올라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감정적으로 매매하는 사람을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상승의 시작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러면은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백 퍼센트 담으면 돼요. 근데 지금 이 그림이 확정이 안 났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일 번을 준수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번을 생각을 하라는 이유는 이십오 퍼센트건 삼십 퍼센트건 비중이 있던지 간에 어, 추가 매수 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이 아니에요. 정확한 건 지금이 아니라 지금으로부터 약 일 주나 이 주 뒤에는 이 선을 건들게 될 것이고 그 다음 주봉에 유동적인 이동평균선이 나올 거예요. 즉 오일선이 여기 갔다가 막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좀 흔들릴 것이다 라는 말이죠. 그러면 그 다음 주 어느 위치든지 간에 확정을 받고 거기서 시작이 된다. 그래서 만약에 오일선이 이런 식으로 크로스가 난 다음에 확정이 나오면은 이거 지체 없이 오십 퍼센트 비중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근거를 확보했기 때문에 그냥 확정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트가 나오게 된다면은 확정적으로 그냥 비중 변경하셔도 돼요. 다만 그 전까지는 매수 매도 하지 마시고 관점을 대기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됩니다. 제 예상에는 이 그림이 십일월 달에 진행이 됩니다. 지금 뭐 상승분이 나왔다, 뭐 하락분이 나왔다, 뭐 끝났다 이런 소리가 많은데 그냥 큰 그림으로만 보세요. 정말 여러분들이 저 따라서 비트코인의 수익을 내려면은 이 변칙적인 상황에, 그러니까 하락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상승에도 대응을 해야 되고, 여기서 상승인 줄 알았지만 떨어지는 하락에도 대응을 해야 돼요. 왜 이런 일이 왜 발생하냐면 이격이 줄어들어서 그래요. 이격이 클 때는 그냥 한 가지 방향성으로만 나옵니다. 하지만 이격이 줄어들고 변동성이 생기려고 하는 구간에서는 페이크가 많습니다. 예전의 장을 좀 비교를 해드렸죠. 십칠, 십팔 년도 이후에 분명 이때도 이격이 전보다 점점 줄어들면서 이봉 있죠. 페이크도 존재했었고, 어, 그 다음에 윗꼬리를 뚫음으로써 상승이 되게 쉬운 구조를 만들어 갔었어요. 하지만 결과는 하락이었고 결론적으로 그냥 마감을 보고 들어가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장이었습니다. 지금 장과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도 확정이 안 났고요. 단순히 올라가는 힘만 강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구분해 가지고 제가 오늘 제시해드린 일 번, 이 번, 어, 다 다음 주 정도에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브리핑이다 라고만 생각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과거 좀 브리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말장은 브리핑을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금요일자에 말씀드린 것 브리핑을 해드리자면 지금 이 구간에 속하는 것이 제가 추세선을 긋기 힘들기 때문에 한 시간 봉으로서 오일선 이탈하면은 숏포지션 가져가라. 네, 하락분이 있었고요. 실제로 저도 매도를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 이 구간에서 하락분이 삼 점 칠팔 퍼센트, 손절가까지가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익절 구간이 있었고 손절 구간이 있었다. 즉 상승분 대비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서 한번 익절했고 육일팔 구간은 아쉽게 못 채워서 한 절반 정도 익절을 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또 여기서 trailing stop을 가져가셨다면은 이 이십일선과 오일선의 지속적인 움직임을 예상을 했으니까 이 지금의 상승이 다시 나온 구간에서는 아마 익절이 나가셨을 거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다 지워놓고 나는 그냥 숏 포지션 유지했어. 나 여기서 잡고 숏 포지션 유지했어. 그러면 그냥 본전인 상황을 맞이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그림을 말씀드리면서 네 시간 봉으로도 어, double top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조금 틀렸어요. 제가 두 번째 봉이 좀 낮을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조금 높여줬어요. 가격적으로 한, 한 백 달러 미만을 고점을 높였는데 저는 이런 구간에서는 손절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손절이 익절 한번 하고 손절하고 그런 차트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생각을 한다. 과거 차트는 이렇게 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매매를 할 때 생각이 드는 점은 어, 과연 이 차트가 제가 상승을 볼 때는 상승이 그러니까 끝났냐 아니면 추가 상승 명분이 있나 이 두 가지만 보라고 말씀드렸죠. 어, 끝났냐는 알 수 없어요. 네, 추가 상승 명분은 알 수가 있죠. 근데 지금의 상승의 힘이 과연 좀 커질 수 있는 구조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희 거래대금이 줄어든다라는 입장에서는 뭐 한 번 더 쏘면은 그때는 진짜 좀 숏포지션을 진지하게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보통 추세선을 긋잖아요. 이 추세선 이탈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저 정확한 건 아니지만 오늘 한 오전 중으로 이탈을 했고요. 그리고 이 그림을 웨지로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는, 보시는 분들, 거래대금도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 상승의 힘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만약에 이게 정말 상승이 유지가 되는 구조였다면은 이 고점을 갱신하러 가는 자리에서 거래대금이 이렇게 높아졌을 겁니다. 그래서 상승의 힘이 좀 나오는 형태로. 근데 단기 상승은 어 사실 희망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번 조정이 아마 핵심일 것 같아요. 만약에 정말 상승을 더 크게 가져간다면은 거래대금 더 높아질 겁니다. 근데 이게 아니니까 상승이 안 보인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숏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얘기하기 앞서서 저 이더리움과 도지코인만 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이더리움을 볼게요. 먼저 이더리움을 보는 이유는 모든 알트코인들의 상승 구조는 이더리움만 보셔도 그 답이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이더리움은 한 달 동안 횡보만 진행을 시켰고, 이건 머지 업데이트 때문에 이 불확실성에 시달려서 사는 사람도 없고 파는 사람도 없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한 달간 횡보를 하면서 손바뀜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거래대금이 많이 나오게 되면서 상승이 나왔다라고 해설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거를 뭐 임펄스건 아니면은 상승의 뭐 상승의 그냥 초기였던지 간에 이 구조를 파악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상승이 끝나는 시기는 저는 이미 또 거래대금에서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엘리어트 파동 하시는 분들 잘 들어보세요. 이게 만약에 상승이었고 그 다음에 조정 주고 상승이라면은 상승은 이런 식이 될 겁니다. 거래대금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거예요. 약간 잘못 그었는데 여기서부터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좀 약간 거래대금이 낮아서 여기서 끝이 나게 되는 한 가지 딜레마가 있는 거죠. 지금이 상승의 힘이었고 이게 그냥 원투로서 분기점이냐 아니면 그냥 조정 파동으로서 여기가 끝인 거냐, 이거를 체크를 하려면은 저점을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구간상 뭐 육일팔 뭐 그런 거 따져서 여기 구간 넘기면 안 된다라고 체크를 하셔도 되지만, 이 그림은 비이상적으로 조정 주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은 뭐 차트가 이상하다 아니면은 뭐 저점을 잘못 체크했다라고들 말을 하겠죠. 이게 좀 검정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어찌됐든 간에 결론은 저점 떨구는지 체크를 하는 게 가장 정석적이긴 한데요. 저는 이 그림에서 제가 판단을 할 수 있는 거는 지금의 차트의 상승의 힘은 줄어들고 있는 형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과 정반대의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도지코인이 상승을 많이 했죠. 도지코인의 네 시간 봉이나 한 시간 봉을 보게 된다면은 어때요? 상승의 힘이 나올 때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죠. 고점을 보세요. 고점의 거래대금이 늘어났어요. 마치 이 그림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과거 차트를 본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차트가 여기까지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상승 한 번 나왔고 상승 두 번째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거래대금 늘어났어요.
이런 구조에서는 추후에는 거래대금이 낮아지면서 상승이 좀 나올 수도 있겠구나. 자, 이런 구조. 거래대금이 낮아지면서 상승의 힘이 좀 꺼져, 꺼지더라도 상승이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도 또 마찬가지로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서 조금씩 상쇄시키겠구나. 이런 식으로 상쇄시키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지금 이더리움의 차트는 여기서부터 상승의 고점이 이런 식으로 나온 거고, 방금 보여드린 도지는 지금 차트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런 식이 돼서 이런 식이 나와 있는데 거래대금 늘어나고 있어요. 그럼 추가 상승 좀 노려볼만 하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한 시간 봉, 네 시간 봉 전부 일치를 하고요. 물론 도지라는 코인이 제가 그렇게 뭐 매매를 막 활성화하거나 그런 코인은 아닙니다. 특히나 최근에 트위터나 에이다발 좀 이슈가 돌면서 이 이슈발 상승에 의해서 상승이 나온 것도 좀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그냥 상승의 힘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늘어났고 고점에서 거래대금이 높았기 때문에 이 부분 매물대 버텨주면 추가 상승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알트코인이 어떻게 된다 하기보다 지금 차트 형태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 브리핑 드렸고요. 알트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하셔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사실 오늘 제가 영상 촬영하기 직전에 체해서 목소리가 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 십일월 달부터는 웰시에서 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월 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 있는 뭐 공략집, 공부 자료를 드렸다면은 이제 실전 자료들이나 아니면 실전에서 뭘 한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벤트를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웰시 무료 선물방에 입장을 하시고요. 단순히 이 링크를 눌러서 참여만 적어주시면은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평경장이었습니다.